안녕하십니까, 신통조 허영입니다. 신통 교체형 유동찌 고무를 가지고 더더더 채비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줄에 유동찌 스토퍼를 하나, 둘, 셋, 이렇게 세 개를 끼시고, 신통조에서 나는 교체형 유동찌 고무입니다. 요거는 찌고무 따로, 무게추 따로, 요게 홀드를 원줄에 이렇게 체결을 하시고 스토퍼를 다시 세 개를 끼겠습니다. 이렇게 체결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무게추와 오링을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, 요 찌고무가 찌다리 굵기에 맞게 대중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찌다리 굵기에 맞춰서 교체형 유동찌 고무를 이렇게 꼽아서 쓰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찌 스토퍼를 다시 하나 이렇게 꼽으시고, 그 다음에 편납 홀더를 이렇게 꼽으시고 다시 찌 스토퍼를 하나 더 꼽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체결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도레를 이렇게 맨 마지막에 딱 당기시면 최대한 짧게 이렇게 자르시면, 요게 더더더 채비 완성입니다. 요 핀도레 밑에 더더더 채비라는 거를 달아서 쓰는 겁니다. 핀도레에 요걸 연결을 하는데, 요 연결 부위에 요 무게추가 있습니다. 요 무게추를 찌 그람수에 맞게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03, 06, 09, 1.5, 2g이라는 5개의 무게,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무게의 그람수를 찌 그람수에 맞게 얼마 이렇게 교체를 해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밑에 부분에도 요 무게추와 핀도레 나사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서 내가 원하는 그람수를 팔자도래를 꼽으시고 다시 이런 식으로 더더더 채비에 내가 사용하고 있는 찌 무게를 얼마든지 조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교체형 요 무게추 요 세트 하나만 있으시면은 최고 4.2g까지 무게를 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무게추를 한 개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내가 원하는 그람수를 이런 식으로 두 개까지 연결을 하시고, 여기에 요 작은 무게추를 이렇게 오링에 여기에서 꼽아서 이렇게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지금 현재 2g, 1.5g, 0.9g, 그러면은 4.4g, LK까지 하면은 4.8g 정도의 무게가 빠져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요 팔자 도래에는 요 바늘을 이런 식으로 달아서 사용을 하시, 다른 거에 요거는 팔자 도래가 회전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향, 고기들이 흡입을 할 때 어느 방향에서 해도 움직이기 때문에 이물감을 좀 덜 느끼게 되어 있다는 점이 좋은 점입니다.